안녕하세요. 마리TV의 한마리의 인생 재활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를 제가 좀 나눠볼까 하면, 여성들의 집단적인 어떤 업장, 여성들이 겪고 있는 고통이랄까요. 그거에 대해서 또 좋은 얘기도 기쁜 얘기도 같이 아울러서 하겠습니다. <laughs> 여성들의 집단적 업장이라는 게 뭘까? 그러면 업이라는 게 참 평상시에는 잘 쓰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랬을 때 그 업이라는 게 뭐야? 업이라는 거는 습관이라고도 할 수 있고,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기쁜 일 아닌 그 다른 일, 죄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성격상의 어떤 결함, 에고라고도 하지요. 그런 거를 이제 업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하는데, 그런 데 있어서 개인적인 업장과 집단적인 어떤 업장, 그리고 공공연하게 알려진 공적인 업장이 좀 크게 나누어서 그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개인적인 업장은 뭐냐? 그건 이제 어떤 자기가 과거에 어떤 겪었던 거, 어떤 큰 고통을 겪었다든가, 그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공연한 그 공적인 업장이라면은 그 어떤 민족적인 거, 전쟁이라든가 이런 일들, 사회적인 이런 흐름, 이런 것도 공적인 업장에 들어갑니다. 그럼 오늘 어떤 데 대해서 이제 우리가 제가 말하려고 하느냐 하면은, 집단적인 업장 중에 여자는 어떤 그 집단적인 업장에도 질병이나 고문이나 어떤 그런 것에서 겪는 어떤 업장을 말합니다. 근데 여성들에 있어서 집단적인 업장이라는 게 그러면 뭘까? 여성들의 집단적 업장이라는 거는 우리가 수천 년 동안 전해져 이어져 내려오는 남성들의 어떤 폭행, 그런 게 그 안에 들어갑니다. 뭐 어떤 거냐? 남성들이 폭행이라면은 그 성폭행, 또 같이 살면서도 그 남자들이 어떤 힘으로 여자를 대항하는 그런 것 등등, 그런 것들로 인하여 우리 여자들이 그 남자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양상이 그 약자다, 우리가 약자다. 그리고 남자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강자라는 그게 항상 우리 마음에 머리에 남아가 있다는 거. 그랬을 때 그 남자들이 그런 행위로 인하여 그 결혼할 때도 그러고 그 남녀가 결혼하기 전에 이성 간에 교제할 때도 그런 게 드리워져 있다는 거. 그랬을 때 그 여자들은 월경 중에 특히 그런 집단적인 그 업장이, 심리적인 업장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게 어떤 현상으로 드러나느냐 하면은 생리가 있습니다. 생리가 있으면 이제 그 남자하고 섹스의 그 성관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럴 때 여자들은 불안해한다는 거죠. 이걸로 인하여 남편이, 남자친구가 이걸로 인하여 다른 쪽으로 마음이, 몸이 가버리면 어떻게 하나. 그렇게 되지, 그런 걸 경험 안 해보신 분은 무슨 저런 소리를 하나, 여자들이 그렇게 약하나, 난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하고 살아봤어, 이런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정말 여자가 자기가 약자라는 생각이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직도 그 울고 있는 여자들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그 맞고 살고 성적으로도 불안해하고, 그 여자들이 남자들에게 불만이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나만 사랑해 달라는 거기에 금을 딱 그어 놓습니다. 특히 결혼이라는 그 제도를 이용하여서, 뭐 이용한다면 좀 이상하지만 결혼이라는 그 제도가 서로를 묶어 놓겠다는 <laughs> 일일 수도 있거든요.
그걸 법적으로 특히 너는 내 거야, 나는 너 거야 <laughs> 이러면서 그걸 이제 유지시키고 싶을 때, 그게 유지가 안 될 때 우리는 사단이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른 이유를 갖다 대면서 나는 뭐 성적인 거 사랑받고 싶어서 이러는 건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부인하면서 사는 경우도 많았지요. 근데 그 안에 정말 살금살금 그 안에를 들어가 보면 그 문제가 그 문제다. 그 문제였을 때 어떤 일이 이제 벌어지나 하면은, 결혼하기 전에 남녀가 만났다. 그리고 결혼한 후에 부부의 관계는 우리 안에 사랑이라는 게 딱 중간에 딱 놓여 있습니다. 사랑해야 된다. 사랑하면 행복하다. 사랑받으면 행복하다. 그러려고 우리는 결혼을 했고 이성 간의 교제도 한다. 그게 기본인데 세상이 이제 어떻게 변해가나 하면은 그거를 뭐 눈에 보이는 거 물질이나 뭐 어떤 행위를 뭐 자주 만나준다거나 뭐 만나면 포옹을 한다든가 뭐 이제 그거의 완전한 이제 극치는 섹스, 성관계로서 그걸 이제 한가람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거기에서 따라오는 게 뭐냐 하면은 소유욕이라는 게 따라와요. 그 한국의 가요 중에 그 혜은이의 노래, 이런 노래 있었어요. 어느 꿈 같은 봄날에 처음 그대를 만난 날부터 나는 알게 되었어요. 사랑의 기쁨과 슬픔, 이거 있습니다. <laughs> 이런 노래, 제가 노래를 잘 못하지만 사랑의 기쁨, 그걸 맛보는 동시에 슬픔을 같이 맛본다. 왜? 더 가지려고, 더 소유하고, 더 너는 내 거야 하는 거를 인정받고 꼭 점을 찍어주기 위해서, 그게 확실시 되기 위해서 소유욕이라는 게 발동을 합니다. 그러면 그 소유욕이 만족이 있을까요? 만족이 잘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 소유욕이 채워지지 않을 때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면서 서로가 그 사랑만 있으면 좋은데 왜 슬픔이 있었을까요? 처음에 그때 만난 그 마음이 계속 안 되거든요. 어떻게 계속 되겠습니까? 좋은 날도 있고 싫은 날도 있고, 거기에서 좋은 날이 더 많다.
날은 행복하다고 얘기하고 좋은 날보다는 나쁜 일이 더 많은 날은 우리는 불행하다고 딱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슨 마음이 또 생기느냐? 의존하게 된다는 거죠. 그 사랑을 쟁탈하고 싶어요. 더 가지는 걸 확실시 내 생활 안에서 내 삶 안에서 그게 드러나게 되고 싶다는 거지요. 그거를 향하여 결국 우리가 고통스럽고 힘들다 하는 그거는 그걸 향하여 가고 있는데 너무 힘든 거야. 왜? 내 맘먹은 대로 상대가 안 해주거든. 그러면서 서로 받을 것만 얘기를 하고 있다고. 설령 준다 해도 받을 계산을 먼저 해놔놓고 받을 수 있겠는가 없겠는가. 그리고 그게 돌아오지 않을 때는 원망하고 미워하고 정죄하고, 그리고 이제 그 앞서 하는 거는 자기 자신의 그 마음을 보고 그냥 봐줘야 되는 일인데 자기 자신을 정죄한다는 거죠. 내가 왜 이래? 내 왜 이러고 살아? 어떻게 내가 하길래 저 남자는 저 여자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을까? 그러면서 자기 자신부터 먼저 헐트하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상대방 단점, 내가 그 사랑받기 위해서 어떤 행위를 하는 것보다는 왜 안 해주느냐 거기에 그 사람의 단점에 그냥 안주해버리고 거기에 파고 들어간다는 거지. 그랬을 때는 그거는 사랑이 아니고 집착이고 조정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그러면서 계속 요구하지요. 요구를 제대로 하면 좋아. 난 당신이 이런 이런 면이 이래서 이렇게 내 마음이 이래. 그런데 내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당신은 사랑받고 싶어. 인정받고 싶어. 그 인정을 해주지 않을 때 나 이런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말을 할 수 없다는 거. 그냥 싫어하고 투정하고 원망하고 그것만 하고 있으니까 무슨 놈 속인지 서로가 몰라. 그러면서 그 관계는 틀어져 가고 있다. 틀어져 가고 답답함만 그 가슴에 차곡차곡 이제 쌓아가고 있다는 거지요.
근데 사실은 우리 이제 오늘은 그 여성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하려고 그랬습니다. 우리 여성이라는 그 이제 집단적인 어떤 폭행, 그 착취, 강간, 출산, 유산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여성들이 고통을 겪고 있단 말이지요. 남편으로 인하여, 남자로 인하여 생긴 일이라는 거지. 이제 그러면서 거기에 머물러 버리면서 나는 약자다 말이야. 자, 거기다가 또 사회적인 분위기도 그런 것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머물면서 우리가 그 약자라는 거기에서 이제 남편에게 의존한단 말이지요. 남자에게 의존해. 나는 약하니까 보호받아야 돼. 그러면 그럴수록 남자들이 해줍니까? 안 해줍니다. 더 멀리 갑니다. 부담스러우니까. 왜? 남자 자기도 그 여자에게 의존하고 싶거든. 그런데 저 여자가 내한테 의존해 온단 말이야. 그거를 서로 공존하면서 하면은 참 좋은 결과가 열매가 맺을 수도 있는데, 서로 자기만 의존하고 너는 내한테 의존하지 말고 꿋꿋하게 나를 지켜줘. <laughs> 남자도 여자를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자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지요. 내가 에헤 하고 이렇게 기대면 남자는 넓은 등을 내주면서 어깨를 내주면서 나한테 기대라. 내가 모든 걸 다 알아서 해줄게. <laughs> 이래야 할 거를 예상하고 했지만 남자는, 우리 남편 제가 팔짱을 끼잖아요. 팔짱을 끼면 머리에 손을 탁 얹어. 그럼 그 팔짱은 그냥 해제되는 거야. <laughs> 그렇습니다. 남자들이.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착취와 그런 그걸 그동안에 이제 뭐 여자들 말로는 당하고 살았다. 근데 사실은 당하고 살았다는 그 생각이 문제거든요. 그 생각이 문제라고. 내가 정말 사실은 당하고 살지도 않았어요. 근데 당하고 살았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나를 더 당하고 살게끔 만든다는 거지. 근데 그런 걸 볼 때 많은 여성들이 굉장히 우수하다는 거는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겁니다. 여자가 굉장히 의식적으로 영적으로 우수합니다. 그 능력이. 그리고 정말 깨어난 여성들이 더 많습니다, 지금. 그리고 남성들은 거기에 쫓아오려 하면은 많은 시간이 앞으로 걸릴 거고, 깨어나는 여성으로 인하여 이 사회가 바뀌어갈 거라는 거는 정말 명백한 사실입니다. 근데 그걸 여자들이 알아야 되는데 본인이 그걸 모르고 인정을 안 해준다는 거. 참 안타까운 일이거든요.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 남자한테 이기 먹는 것 같이 보입니다. 요즘 이제 세상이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랬을 때 일어나는 현상은 남자도 여자도 무서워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남편이 나에게 무서워, 남자친구가 나에게 무서워하는 그거 바라지 않는 거잖아요. 우리는 사랑받고 싶잖아요. 사랑받고 보호받고 인정받고 싶잖아. 근데 남자들이 지금 여자들을 무서워합니다. 그거까지는 가면 안 된다는 거지. 응. 사랑을 서로 주고받고 인정해주고, 응. 서로의 모자라는 점이 있으면 보완해주고 그러고 살아야 되는데 남자들이 무서워합니다. 요즘. 그건 아니다는 거죠. 그 왜 그랬느냐? 이제 여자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능력을 자기 스스로 인정을 안 해주고 살기 때문에 나도 모르니까 남편은 더 모른다. 옛날에 자기가 하던 그 남편들이 하던 그 무력을 우리도 쓸라 하는 거예요. 그거 우리 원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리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내가 일어나는 내 마음, 남편이 밉고 뭐 내가 초라해 보이고 내가 소유욕이 나고 그리고 그 불안하다 이런 거를 표현할 수 있는 테크닉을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그리고 그런 힘을 내가 길러야 된다는 거야. 그 힘을 왜 기르느냐? 내 타박하지 않기 위해서. 내 자신 타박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제일 나쁜 게 뭐냐? 자기 자신 쥐어짜는 겁니다. 그래 놓고 우리는 뭐 하나 하면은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 이러고 있습니다. 그게 되겠습니까? 내가 내 꼬라지를 못 봐주는데 누가 나를 봐주겠어요? 응. 내가 나를 인정하게 되면은 그 인정, 내 좋은 점이나 나쁜 점이나 인정하게 되면 거기에서 내한테 어떤 자신감이랄까, 정말 스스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다독거려주는 마음이 생기면 그 안에서 자비심이 생기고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봐줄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랬을 때 거기에 주저앉지 마라. 이게 내 삶이라고. 내가 이게 나라고. 내 이 상태가 이거라고 단정 짓고 주저앉지 말라는 거지. 우리 여성에게는 그 신도, 신의 어떤 표상이 여자거든요. 엄마거든요. 엄마의 마음이 신의 마음이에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남자들이 그 어떤 무력으로 여자를 착취하고 이런 것으로서 신의 이미지가 남자가 돼버렸어요. 하느님 아버지 일하잖아요. 그 불교 경전에서도 얘기하면 여자는 그 도를 깨닫는데 들어오지도 못하게 합니다. 인정도 안 해주고. 그래서 뭐 여자가 그 경계에서 벗어나서 남자로 변신하는 이런 게 있어요. 그 정도로 여자의 그 위치가 그랬다는 거지요. 옛날부터. 그러니까 하느님 아버지도 남자고. 아닙니다. 여자가 얼마나 우수한 그 본성을 타고나고 있는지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지. 여자는 정말 포용하고 사랑해줄 힘도 있고, 그리고 자식을 키우는 그 힘은 너무 강하잖아요, 정말. 강한 면, 선한 면, 아주 섬세한 면, 이게 여자한테 있다는 거지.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슴 앓이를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여기로 이민 오기 전에는 서양 여자들은 안 그러고 큰 소리 치고 당당하게 남자한테 사랑받고 보호받고 그래 사는 줄 알았거든요. 서양 영화 보고. <laughs> 그랬는데 정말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우는 여자, 매 맞는 여자 많더라고요. 서양 산다고 해가지고 서양 사람이라고 해갖고 그리 살지 않는 것이 않더라는 거지. 여자들의 인식이 그게 바뀌어 있다. 그러면서 서로 대결 구도가 돼가지고 팽팽합니다. 맨날. 그랬을 때 제일 먼저 정말 아까도 말했듯이 생각이 내 자신 더듬어 보라는 거예요. 내 어디에서 내가 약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래 주눅이 들려서 남편에게 큰 소리는 치고 삽니다. 요즘은. 큰 소리는 치고 사는데 그 마음 안에 복닥거리는 거.
불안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남자의 행편이 어떻든 간에 정말 조금 돈도 좀 있고 <laughs> 좀 남편이 좀 잘생기고 어떤 지위도 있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여자분이 남자가 다른 여자에게 어떻게 할까 싶어 걱정 안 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걸요. 근데 다 그런 일은 자기는 없는 척 하면서 사랑받고 살고, 그래도 우리 남편은 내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 살고 있습니다. 지금. 얼마나 혼돈 속에 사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는 압니다. 가슴 밑바닥에. 남자들이 여자들 밖에 나갔다고 걱정하고 의심하고 잘 안 하지요. 남자들은 남편이 어디 술자리에 갔다 뭐 밖에 나갔다 하면은 살아가면서 한 번쯤 그런 생각 안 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응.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월경 때 겪는 그런 거. 젊은 청춘 남녀들도 알고 보면은 그 사랑의 기쁨과 슬픔, 그 슬픔이라 갈등이라는 게 이 남자가 내 말고 다른 여자한테 마음 가면 어쩌노, 이게 많이 차지합니다. 근데 뭐 품위 유지하기 위해서 <laughs> 나는 그렇게 살면 안 되는 사람이니까 그런 거 표시 안 내고 살 뿐이지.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자기를 인정해 줘라는 거지. 그게 관건입니다. 엄청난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런 내가 지금 이렇다고. 그리고 내가 인정이 된 다음에는 말해줄 수 있다는 거지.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아우, 내가 이렇게 하면 우리 남편이 내를 어떻게 봐. 오히려 더 딴짓 할 거 아닌가. 우쭐해가지고. 아닙니다. 느낌에는 윤리성이 없다고. 내 느낌, 내 마음 그대로를 표현할 때는 사람들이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거 이용하지 않습니다. 진심이거든요. 진실은 그래서 좋다는 거예요. 나 이래서 이런 이런 마음이 든다고. 나한테 먼저 인정, 나 이런 마음이 드는 내가 있네. 내가 이래 지금. 그래. 이런 내가 뭐가 모자라서 내가 이래서 내가 이래가 살아야 되겠나? 이런 놈하고 <laughs> 살아야 되겠나? 이것까지 가지 말고 그냥 거기서 멈춰집니다. 진정으로 제대로 나를 본 그 마음은 그것으로서 딱 멈춰집니다. 내가 멈춰야지, 끊어야지, 이게 안 해도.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연결되는 부분은 자신감 생깁니다. 왜? 나에 대한 보상을 해줬기 때문에. 나를 보살펴 줬기 때문에. 아, 니 그렇나 지금. 내가 보는 순간에 그 인정이 되는 마음이 딱 가서 꽂힙니다. 니 그렇구나. 그에 대한 후속으로서는 그냥 뭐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내를 정죄하는 그때의 후속 프로그램하고는 엄청 다른 게 드러난다는 거지. 그랬을 때 우리는 우리가 정말 남자들보다 모자라지 않다는 거, 그거를 살려가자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의존하는 마음에서 그 독립되는, 내 독립된 개체로 독립될 수 있는 내 마인드가 형성이 됩니다. 그 내가 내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냥 그런 마음이 드는 거는 의심과 불안과 두려움으로 갑니다. 미움으로. 가지만 내가 그거를 딱 인지를 했을 때는 원망으로도 가지 않고 곧 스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여자들은 참 약하지 않다는 거. 약하지 않고 정말 모성애의 그런 사랑의 힘이 월등히 많이 가지고 있는 거를 내가 인정해 주지 못해서 오늘까지 힘들게 사는 어떤 부분이 있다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것을 아셔야 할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하는 그것도 원망하는 그것도 그냥 생각이라는 거지. 그거에 무게를 싣지 마라. 그게 내라고 착각하지 마시라는 거. 그건 나 아니다. 그냥 습이고 업이다. 그거를 인정해주고 그냥 보기만 해도, 내가 스스로 보기만 해도 그건 그냥 간다. 왜? 생각은 계속 바뀌잖아.
거기다가 물결이 흐르듯이 그냥 물에 물결이 일어났을 뿐인데 내가 붙들지만 않으면 된다. 붙들 수도 없어요. 안간 힘을 쓰지 않으면 물결을 어떻게 붙들겠습니까? 생각을 어떻게 붙들겠어요? 이미 지나가 버렸는데. 근데 붙든다는 그 상태는 내가 그 상태의 병을 앓고 있다는 거죠. 그것마저도 인정해라는 거죠. 한 번 그래 갔다고 해갖고 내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 그거 이제 철거한다. <laughs> 좋은 행보가 있으실 겁니다. 마음에 묶어두지 마라. 우리 여성들은 얼마나 위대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어떤 힘이 다분히 모두 다 가지고 있다. 또 다른 행보가 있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그냥 쓰다듬어 주고 우리 자신을 우리 스스로 장하다, 잘한다 <laughs> 이렇게 한번 해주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